대변인실 신영민 연구관입니다. 우리 국민이 설 명절을 안전하고 건강하게 보낼 수 있도록 식품의약품의 올바른 구입, 섭취, 사용요령 등의 안전정보를 제공합니다. 명절에는 한 번에 많은 음식을 미리 만들어 보관하고 연휴 기간 내에 많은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이기 때문에 식중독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명절 음식은 조리 후 2시간 내로 식혀 덮개를 덮고 냉장보관하여야 하고 베란다에 조리 음식을 보관하면 낮 동안에 햇빛에 의해 온도가 올라가 세균이 정체할수 있으니 가급적 냉장 보관합니다. 특히 겨울절 식중독 주요 원인인 노로바이스는 감염력이 강해 사람 간 전파력이 매우 강함으로 구토, 설사 등 식중독 증상이 있는 사람은 음식을 만들지 않도록 합니다. 고향 가는 길에 발생할 수 있는 논리를 예방하기 위해 사용하는 멀미약은 졸업을 유발하거나 방향 강남 상실 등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 가급적 운전자는 복용하지 않는 게 좋고, 패치제의 경우 어린이나 임산부, 전립선 비대증 등 배뇨장애가 있는 사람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. 명절 선물용으로 많이 구입하는 건강기능식품은 인증 마크와 한글 표지사항을 확인해 주시고, 의료기기 제품 또한 허가번호 등의 표지사항을 반드시 확인한 후 구입하시기 바랍니다. 설명절 식품의약품의 안전정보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시약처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주시길 바라며 즐겁고 건강한 설 명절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